오늘 다섯 명이라는데요?
다섯 명? 안녕하세요, 김형주입니다. 꿈꾸는요셉이 이천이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아이방 꾸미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곳에 아이들이 다섯 명이 있다고 해서 많이 놀라셨죠? 공동생활을 하고 있는데 소규모 보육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혼모 가정에서 있었던 아이, 그리고 부모의 학대로부터 힘들었던 그 시간을 이겨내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곳의 아이들에게 꿈을 선물하기 위해, 그리고 새로운 공간을 선물하기 위해 꿈꾸는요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아이들이 바뀌어질 그 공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지금 우리 독수리 오형제들의 방, 그러니까 자는 방인데 이든 삼 층 침대가 들어가는데, 이야, 이 현장에 보면 그레이 색상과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 느낌 그대로 남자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여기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계인데 아마 변신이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어떠세요?
네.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양심을, 신앙심을 어렸을 때부터 심어줘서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지금은 떨어져서 버려졌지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서 잘 밝고 명랑하게 자라서 어, 이 아이들도 사회에 좀 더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훌륭한 일꾼으로 자라게만 된다면 더 이상은 저는 바랄 게 없죠.
꿈꾸는요셉이 이제 우리 독수리 오형제의 가구를 싹 다 바꿨습니다. 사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헝한 공간이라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꽉 채워진 것을 보니까 저도 너무나 흐뭇해요. 우리 아이들이 웃는 얼굴 그리고 뛰노는 이 모습 속에서 아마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꿈과 미래를 위해서 꿈꾸는요셉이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 자, 꿈꾸는요셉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